미국 인기 top 10 ETF 완전 정리. ETF 하려면 뭘 봐야 돼요? 우선 이름을 알아야겠죠? Ticker는 ETF나 주식의 고유 코드입니다. 예를 들어 S&P 500를 추종하는 ETF라도 운영사마다 ticker가 다릅니다. ETF를 볼 때 너무 많은 정보가 있어서 어디를 볼지 모르겠으면 일단 이름인 ticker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포트폴리오의 주식수를 봐야 하는데요. 몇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지 중요하겠죠? 운용자산 규모 AUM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최근 수익률, 1년, 3년, 5년 성과를 보통 보여주니까 한번 보시고요. 얼마나 운영 수수료를 받는지 비용도 확인해 봐야겠죠. 미국에서 가장 많은 돈이 들어간 top 10 ETF입니다. Top 3 ETF는 모두 S&P 500 ETF입니다. 포트폴리오는 거의 동일하고요. 운영사와 운영 수수료가 차이가 납니다. SPY는 미국 최초의 ETF로 유명했었고요. 는 VTI, 뱅가드에서 운영하는 상품이고요. Russell 3000을 추종하는 ETF로 미국 거의 전체 시장을 커버합니다. 3,600여 개의 미국에 상장돼 있는 회사에 분산 투자하는 ETF인 셈이죠. 기술주 중심 ETF도 빠질 수 없죠. 5위와 6위는 나스닥 100 기술주 중심의 QQQ, 성장주 중심의 VUG입니다. 10 ETF 중 가장 tech에 집중된 ETF입니다. 7위부터 9위까지는 이외의 선진국에 투자하는 ETF거나 미국 tech 이외의 대형 가치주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미국 대형 tech주가 아닌 다른 분야에 투자하고 싶다면 이런 ETF도 고려할 수 있어요. 대형 tech주 중심으로 주식이 많이 올라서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는 상품이었죠. 최근 3년, 5년도 미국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10위는 BND, 뱅가드에서 운영하는 채권 ETF입니다. 성장주가 좋을지, 가치주가 좋을지, 미국 시장이 좋을지, 혹은 글로벌이 좋을지, 채권 투자도 고려할지, 투자 성향에 맞춰 ETF를 선택하세요. 미국개미였습니다.